한국 독립군의 백만 용사야, 조국의 부르심은 네가 아느냐.
그 MBC 본사에 계셨을 때는 이 장비 때문에 이렇게 속썩이실 일이 없었겠죠.
나가 나가
위원장한테 전화를 받으시도록 돼 있는데 수사에 혹시 방해가 된다고 생각하지 않으세요?
10년 전에 이제 고발뉴스닷컴, 이상호 기자의 고발뉴스라고 하는 홈페이지를 만들면서 그때 사실 어렸을 때 소년병 기자 생활 할 때부터 너무 많은 사람을 구속시켰거든요. 그리고 너무 많은 사람이 다치는 걸 봤고, 근데 내가 도대체 이 기자직을 왜 하는 건지 되게 회의가 될 때가 많았어요. 근데 그래서 내가 그 홈페이지에도 담아놓은 얘기지만 내 고민의 산물이에요. 그러니까 고발은 사람에 대한 증오가 아니라 사회에 대한 사랑이다.
명백한 언론 탄압 아니군요.
2013년 8월 7일 수요일 뉴스 독립군 데일리 고발뉴스입니다. 이곳 이한열 기념관의 스튜디오를 만들고 정규 방송을 내보내기 시작한 지가 벌써 1년이 됐습니다. 단 둘이서 시작을 했는데요. 지금은 20명에 달하는 식구들이 생겼습니다. MBC의 인터넷 시사 프로그램이었죠. 손바닥 뉴스를 김재철 사장이 폐지하는 바람에 이 손이 아니면 발로 뛰겠다 해서 프로그램을 발뉴스라고 정했는데요. 그 사이에 고발뉴스가 됐습니다. 저희 고발뉴스는 인터넷 신문 고발뉴스닷컴을 발행하고 있고요. 지금 이 방송이죠. 데일리 고발뉴스를 매일 제작하고 있습니다. 제작비는 대부분 정기구독 형식의 후원을 통해서 충당하고 있는데요. 회원수가 5,000명이 차면 그동안 저 같은 경우 재능기부 형식으로 일을 해왔는데요. 앞으로는 소정의 취재비를 받기로 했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더욱 열심히 뛰도록 하겠습니다.
공중파가 제 역할을 못하면서 공영성을 갖춘 영상 뉴스의 필요성이 더욱 커지고 있습니다. 이런 요구에 부응하기 위해서 저희가 국민 리포터 제도를 실시하기로 했습니다. 연령, 학력 기준 없고요. 열정만 있으면 누구나 저희로부터 방송기자 교육을 받고 국민 리포터로 활동하실 수가 있게 됩니다. 관심 있는 분들은 고발뉴스닷컴 게시판 공고를 참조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13년 전 오마이뉴스가 모든 시민이 기자다 라고 선언했다면 이제 저희 고발뉴스는 모든 시민이 방송기자다 로 바꿔서 선언하겠습니다. 많은 참여 바랍니다. 이 프로그램은 어제보다 19분 늘었네요. 감사합니다. 모두 4,950분의 고발뉴스 정기구독 후원자 제공입니다. TV가 세상을 보는 창이 돼야 할 텐데요. 오히려 TV를 켜면 벽이 나온다 하는 불만, 어제 오늘 얘기가 아닌데요. MB정부 내내 벽창호 방송을 하던 공중파가 박근혜 정부 들어서는 아예 공영방송을 포기한 모습이죠. 그래서 TV를 아예 끄고 뉴스는 저희 데일리 고발뉴스를 시청하신다 하는 분들이 참 많아졌습니다. 더 큰 책임감으로 열심히 뛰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공중파 뉴스를 끊고 저희 뉴스를 보시는 분들을 위해서 공중파 뉴스를 모니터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MB정부 초반만 해도 대규모 촛불 집회가 열리면 공중파들 저마다 중계차를 보내서 촛불을 생중계하지 않았습니까? 하지만 요즘 공중파들 촛불을 일체 보도하지 않고 있죠. 그래도 지난 주말에는 민주당이 촛불에 합류를 했으니까 좀 달라지지 않았을까요? 그래서 집중 점검해 봤습니다. 민주당이 국정원 불법 선거 개입 규탄 촛불 집회에 결합한 지난 3일 청계광장은 물론 인근 골목과 청계천 물가까지 시민들이 넘쳐났고 지금까지 최대 규모인 3만 5천 명이 촛불을 밝혔는데요. 하지만 민주당의 장외 보고대회에 초점을 맞춰서 짧게 다뤘을 뿐 이후 개최된 촛불 집회에 대해서는 공중파 단 한 곳도 보도하지 않았습니다. 범국민 촛불 집회가 시작된 지난 6월부터 지금까지 양대 공영방송을 살펴보면 우선 KBS 9시 뉴스가 짧게 두 번 촛불을 거론했을 뿐이고 MBC에서는 그나마 촛불 집회와 관련된 리포트를 찾아볼 수가 없었습니다. 3만 명을 훌쩍 넘긴 지난 3일 촛불 집회를 애써 외면한 공중파 3사. 그럼 과연 어떤 소식으로 화면을 채웠을까요? 대한민국은 피서 중, 국민이여 바다로 떠나라. 온갖 피서와 날씨 뉴스로 도배되고 있었습니다. MBC와 SBS는 톱블럭에서 경쟁적으로 피서지 표정을 담았습니다.
8월의 첫 주말, 올여름 피서가 절정을 맞았습니다. 바다며 계곡이며 시원한 물이 있는 곳마다 사람들로 붐볐습니다. 먼저 임경아 기자가 헬기를 타고 내륙의 산과 계곡을 둘러봤습니다.
헬기를 동원한 오프닝 리포트를 포함해 세 꼭지로 피서지 뉴스를 전합니다.
인파가 빼곡히 들어찼습니다. 여름 한복판에 즐기는 물놀이, 어른 아이 할 것 없이 모두가 신이 납니다.
이에 질세라 SBS도 헬기 리포트로 응수합니다.
한세현 기자가 헬기를 탔습니다.
장맛비가 그치자 불볕더위가 찾아왔습니다. 더위를 피해 한탄강을 찾은 래프팅족. 거친 물살에 보트는 들썩거리고 떨어질 듯 말 듯 스릴감은 무더위를 식혀줍니다.
국민의 시청료로 운영되는 기관방송 KBS. KBS는 부정선거로 국기를 흔든 정부에 대해 수만 명의 국민이 심판의 촛불을 들고 모인 바로 그날 어떤 뉴스를 했을까요?
바다축제가 열리는 부산 해수욕장은 올 들어 최대 인파가 몰렸습니다. 피서가 절정을 이루면서 사고를 당해 구조된 일도 잇따랐습니다.
국민의 방송 KBS는 역시 달랐습니다. MBC, SBS보다 한 꼭지 많은 무려 4꼭지의 피서지 리포트를 이어갑니다.
보셨듯이 휴가철이면 물놀이 사고 위험이 높은데요. 그런데도 폭염 기승을 부리면서 바다로 계곡으로 향한 인파도 절정을 이뤘습니다.
설마 했더니 역시나입니다. KBS도 역시 헬기로 돌아옵니다.
무더위 속의 피서지 모습을 신선민 기자가 헬기로 돌아봤습니다.
노란 튜브의 물결이 해안을 따라 넘실거립니다. 날듯이 바다 위를 질주하는 사람들, 폭염에 장막을 들고 달리는 듯합니다.
청계광장 촛불 현장에는 그 흔한 헬기는 물론이고 방송사 기자들도 찾아볼 수가 없었습니다. 대신 SNS로 트윗 중계가 이어졌고 저마다 찍은 사진들을 공유하며 CNN과 같은 해외 언론사 게시판에 한국 상황을 보도해달라는 게시물이 이어졌습니다. 2013년 여름, 대한민국 언론은 어디 있었는지 머지않아 대답해야 할 것입니다. 9시 15가 땡 하고 치면은 전두환 대통령의 동정 보도가 시작되던 80년대 이른바 땡전 뉴스의 유령이 30년 만에 부활을 했지요. 대통령이 휴가지에서 보내온 사진 한 장 가지고 저도의 추억 뭐 이렇게 앞다퉈서 보도 경쟁을 하는가 하면, 엊그제 임명된 김기춘 비서실장에 대해서는 과거 초원복집 사건처럼 부정선거에 연루됐던 전력에 대해서는 찍소리도 그야말로 내지 않고 있습니다. 마치 짠 듯이 말이죠. 공중파 3사의 2014년판 땡박 뉴스 들여다봤습니다. 지난 72년 독재자 박정희의 영구 집권을 위한 유신헌법 초안을 작성한 인물입니다.
명색이 법무장관 재직 중에 안기부 경찰 책임자들로 하여금 지역감정을 조장하도록 부추겨 선거 부정을 저질렀는데요. 네, 그렇습니다. 비서실장에 임명된 김기춘 씨는 악명 높은 초원복집 사건의 주모자였던 것입니다. 미스터 법질서라고 청와대와 언론이 떠버리고 있지만 실은 초원복집 사건 당시 지역감정은 물론 언론 매수까지 서슴지 않고 주문했던 문제 인사입니다. 거슬러 올라가면 전두환 노태우 독재를 거치며 통일운동, 학생운동, 노동운동을 무자비하게 탄압해서 이른바 공안정국을 주도했던 검찰의 총수를 지냈습니다. 그런가 하면 가장 최근에는 노무현 대통령 당시 한나라당 의원총회에서 노무현은 사이코다. 자기 감정도 조절하지 못하고 자제력이 없다. 그러니 나라가 이 꼬라지라고 비난하며 탄핵을 주도했던 인물입니다. 이 같은 과거 문제 인사를 비서실장으로 기용한 박근혜 대통령의 저의는 과연 무엇일까? 김기춘 실장의 트레이드마크인 공포정치, 즉 공안정국 조성을 통해 촛불을 짓밟으려는 것은 아닌지 공영방송을 지향하는 공중파라면 당연히 물었어야 했습니다.
삼선 의원을 지낸 여권의 원로이자 박 대통령의 최측근으로 꼽힙니다.
대통령님의 국정구상, 국정철학이 차질 없이 구현되도록 미력이나마 성심성의껏 보필할 각오를 갖고 있습니다.
비서진 인선 관련 리포트를 무려 3개나 준비한 KBS는 그 긴 시간 동안 김기춘 비서실장의 과거 행적에 대한 비판은 물론 초원 복집이나 공안 정국 같은 단어조차 입에 올리지 않았습니다.
신임 비서실장인 김기춘 전 법무장관은 친박계 핵심 인사이며 검사 출신으로 3선의 국회의원을 지내는 등 입법과 행정 분야를 두루 거쳤습니다.
성심성의껏 보필할
법조인으로서 입법과 행정 분야를 두루 거쳤다고 청와대 보도자료를 그대로 읽은 MBC 문화방송. 과거를 기억하는 게 언론의 책무라는 사실 따위는 잊은 지 오래인 듯합니다. KBS와 MBC가 공영방송을 포기하자 어부지리를 누려온 SBS도 정작 중요한 사안에 대해서는 꿀먹은 벙어리입니다.
김기춘 신임 비서실장은 검찰총장과 법무장관, 삼선 의원을 지낸 여권 중진으로 박 대통령의 최측근 인사로 꼽힙니다.
국정 철학이 차질 없이 구현되도록 미력이나마 성심성의껏 보필할 각오를 갖고 있습니다.
주요 인사에 대한 인물평은 언론의 기본인데요. 단 한 군데서도 김기춘에 대한 평가 근거를 제공한 곳은 없었습니다. 정작 해야 할 일들을 내팽개친 공중파 뉴스, 과연 어떤 내용들을 담고 있었는지 들여다보니까 참 대단합니다.
왠지 딱딱할 것 같은 정책 홍보 동영상이 달라졌습니다.
KBS는 정책 홍보 동영상을 틀어대더니 이어서 해병대 캠프 홍보 영상이 나옵니다. 해병대 캠프로 안타까운 목숨을 5명이나 잃었는데 왜 젊은이들에게 군대식 타율을 강제해야 하는지 반성 따위는 보이지가 않았습니다. 한때 공영방송을 자임했던 MBC도 마찬가지입니다. 해군 특수부대 체험 캠프, 나도 UDT 전사다 라는 홍보 뉴스가 나갑니다. 먹어도 배고픈 이유가 식탐 유전자 때문이라는 뉴스와 덥다고 아픈데 방치하면 안 된다는 뉴스도 중요하게 다뤄졌습니다. 그렇다면 같은 날 케이블 종편 채널들은 김기춘 씨에 대해 어떻게 보도했을까요? 의외로 인사와 관련된 분석 리포트가 눈에 띄었습니다. 헤아려 보니 7개나 됐습니다.
김기춘 법무부 장관은 어떤 얘기까지 했냐면 우리가 남이가 이번에 선거에서 김대중 후보나 또 제3의 후보로 당시에 돌풍을 일으켰던 그 정주영 후보가 당선이 된다면
그죠? 네. 현대그룹, 예, 회장, 예.
영도다리에 빠져 죽자.
<laughs>
그리고 지역 감정을 어떻게든 부추겨야 된다. 이런 발언도 들어 있었고요.
네.
그 경찰청장에게 자, 당신들이야 노골적으로 선거운동을 하면 돼. 검찰도 봐줄 거고 이런 얘기까지 합니다.
김기춘 신임 대통령 비서실장은 1972년 유신헌법 제정 때 초안 작성에 참여했고 박 전 대통령 임기 말엔 청와대 비서관으로 근무했습니다. 노무현 전 대통령 탄핵을 주도하고 2005년 여의도 연구소장을 맡아 당시 당대표였던 박 대통령을 도왔습니다.
민주당은 김기춘 전 의원을 대통령 비서실장으로 임명한 것을 시대착오적 인사라며 강하게 비판했습니다. 유신 시절 공안검사로서 오욕의 한국 헌정사에 일조한 장본인이라는 겁니다. 14대 대선 때는 법무장관 신분으로 우리가 남이가를 외치면서 지역감정을 조장한 초원복집 사건의 주역이란 점도 지적했습니다.
시청률 조사기관인 닐슨 코리아에 따르면 종편 4사의 월평균 시청률이 개국 이후 처음으로 모두 1%를 넘었습니다. 1%는 시청률로서 비로소 의미를 갖기 시작하는 수치로 공중파의 민감한 이슈 무시하기, 정치 의제 피하기 현상이 계속될 경우에 종편의 상승 곡선은 더욱 가팔라질 것이라고 지적합니다.
MB가 종편을 무려 4개나 한꺼번에 승인해줬을 때 전문가들은 종편이 빨간 경쟁의 바다에서 서로 피 터지게 싸우다가 대부분 망하게 될 것이다, 이렇게 예측했었습니다. 그때 전제 조건이 있었죠. 공중파가 제대로 역할을 수행할 경우라는 조건이었습니다. 하지만 공중파가 종편에 비해서 나을 것이 하나도 없는데 시청자들 사이에 굳이 공중파를 볼 필요가 있느냐 하는 생각이 제법 많아진 것 같습니다. 시청률은 수많은 사람들의 종합적인 시청 패턴입니다. 한번 1% 위로 올라오면 잘 이게 내려가지 않습니다. 공중파, 어서 정신 차리시기 바랍니다. 이번 주 토요일 촛불 집회 때 공중파 기자님들 많이 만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공중파가 앞다퉈서 피서지 뉴스를 전하고 있는데 계절이 계절이니까 저희 데일리 고발 뉴스도 피서지 뉴스 하나, 딱 하나만 전해드리겠습니다. 국정원으로 피서를 간 사람들이 있다고 합니다. 이분들 제정신일까요? 하기야 뭐 그곳에 가면 좀 섬찟하고 덜덜 떨리기는 하겠네요. 그런데 말로는 피서라고 하는데 뭐 다른 목적이 또 있다고 합니다. 대한민국 1인 미디어의 대표 선수죠. 미디어 몽구가 다녀왔습니다.
대선 개입 들켰을 때 원세훈은 다짐하며 혼자 죽지 않겠다며 청와대에 기대보내 북문으로 들었어. 원세훈이 대선을 개입했다는 그 말을 북문으로.
보니까 그렇게 깊은 뜻이 있었군요. 확인해 보니까 14일 다음 주 수요일이죠. 감시 활동을 그때까지 계속한다고 합니다. 저녁 6시 반부터 매일 문화 행사를 갖는다고 그러니까요. 관심 있는 분들은 함께 이 피서 활동에 참여하시면 되겠습니다. 저희 고발뉴스도 조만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개성공단이 잠정 폐쇄된 지 오늘로 벌써 4개월째인데요. 남북의 지루한 줄다리기가 계속되고 있는 가운데 정부는 개성공단 입주 기업들에게 폐쇄에 따른 보험금을 지급하겠다고 오늘 밝혔습니다. 사실상 개성공단 정리를 위한 마지막 수순에 들어간 것입니다. 그야말로 지금 피가 마르실 텐데요. 입주 기업들 그리고 이들의 아픔을 함께하는 종교인들이 오늘 잇따라 긴급 기자회견을 가졌습니다.
지난 2000년 6.15 공동선언 이후 남북이 합의에 따라 북한 개성시 봉도리 일대에 조성한 개성공단. 남측의 자본과 기술, 북측의 토지와 인력이 결합돼 통일로 가는 남북 교류 협력의 새 장을 열었다는 평가를 받았는데요. 개성공단은 하지만 MB정부 들어 난항을 겪기 시작합니다. 정권적 차원에서 종북 매도, 좌파 척결을 시도한 MB정부에게 남북 화해에 살아있는 증거인 개성공단은 눈엣가시 같은 존재였습니다. 박근혜 정부가 들어선 이후 남북 관계가 끝모를 긴장 국면으로 접어들면서 우리 쪽 언론들은 그래도 북측이 돈이 되는 개성공단을 포기하지 못할 것이라는 논조를 이어갔고, 그 와중에 국방부는 개성공단 체류 인력이 인질로 잡힐 경우를 대비한 작전 내용까지 공개해 긴장감을 높이기도 했는데요. 결국 북측이 일방적으로 노동자들을 철수시키면서 양측의 기싸움이 절정에 이른 것입니다. 4월에 북측이 근로자 5만 명을 뺀 데 이어 5월에는 남은 우리 쪽 인력 7명이 최종 내려오면서 개성공단은 그동안 잠정 폐쇄된 상태였습니다. 그동안 6차례에 걸쳐 양측 간 대화가 있었지만 팽팽한 기싸움이 이어지면서 결국 공단 폐쇄가 기정사실화되기에 이르렀습니다. 그리고 정부는 오늘 개성공단 입주 기업들에 대해 경제협력보험금을 지급하겠다고 밝히고 내일부터 돈을 타가라고 최종 통보했습니다. 2004년 가동을 시작한 지 9년 만에 공단 폐쇄가 현실화된 것입니다. 오늘 개성공단 입주기업 직원 500명이 모였습니다. 이산가족들이 북녘을 향해 제사를 지내는 임진각 망배단. 기도하는 마음으로 이들은 공단 정상화를 촉구했습니다. 이들은 북측이 개성공단 정상화를 위한 우리 정부의 회담 제의에 적극적으로 응해줄 것을 호소했습니다.
정치적 갈등에도 불구하고 개성공단은 남북의 경제 공동체 건설을 위한 처음 출발지로서 성공해야 한다. 정치적인 이유 때문에 경제가 망가지면 경제 남북의 협력이 그럼 통일이 어려워진다.
같은 시각 프레스센터에서는 민족 화해와 평화를 위한 종교인 658명이 연명으로 개성공단 정상화 촉구 기자회견을 열었습니다. 종교인들은 정부가 개성공단 정상화를 위한 회담을 어서 열라고 촉구하는 한편 북에 대한 인도적 지원도 확대하라고 요구했습니다. 이들은 개성공단 정상화를 위한 100만인 서명운동에 들어가겠다고 밝혔습니다.
조금 전 북한이 개성공단 정상화를 위한 제7차 실무회의를 갖자고 우리 정부에 전격 제안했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세 가지 입장을 전해왔는데요. 첫째, 개성공단 잠정 중단 조치를 해제하고 기업의 출입을 전면 허용하겠답니다. 둘째는 북측 근로자의 정상 출근을 보장하고요. 세 번째, 남측 인원의 신변 안전 담보하고 재산 보호도 천명하겠다는 내용입니다. 개성공단 우리 쪽 직원들의 염원이 작용을 한 것일까요? 일단 다시 한번 작은 희망을 갖게 됩니다. 여야 반응도 나왔는데요. 먼저 민주당, 북한이 전향적인 자세로 나왔으니까 우리 정부도 적극적인 자세로 협상에 나서달라고 주문했고요. 새누리당도 모처럼 개성공단 정상화를 위한 계기가 되길 기대한다고 밝혀서 오랜만에 여야가 환영 일색입니다. 그리고 지금 막 정부 입장이 나왔는데요. 북한 제안 수용하겠답니다. 14일이죠. 다음 주 수요일 개성공단에서 실무회담 하자고 화답했습니다. 통일부가 조금 전 저녁에 긴급 브리핑을 가졌는데요. 이 정부는 개성공단 문제 해결을 위한 우리 정부의 당국 간 대화 제의에 북한이 전향적으로 나온 것으로 평가한다고 환영했습니다. 개성공단을 위해서, 남북 간 평화를 위해서, 그리고 통일을 위해서 이번 회담 꼭 성사되기를 기원해 봅니다. 기자는 원래 글을 쓰거나 말을 하는 사람입니다. 언론사는 자기 기자가 말을 하고 글을 쓸 수 있는 자유를 최대한 보장해야 합니다. 이 피켓을 들었다는 이유로 MBC는 2580에 근무하는 기자 4명을 인사위원회에 회부하기로 했다고 합니다. MBC 해직 기자로서 그리고 이 땅의 기자로서 4명의 기자를 지지합니다. 그리고 MBC의 인사위 회부 조치에 반대합니다. 4명의 기자들은 2580이 국정원 선거 개입을 다룬 방송을 심원택 부장이 드러내고 담당 기자에게 인사상 위해가 가해질 수 있는 최하위 등급을 준 것에 항의하기 위해서 이 피켓을 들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들께서 보시기에는 많이 미흡하겠지만 MBC 뉴스를 비판하는 동시에 내부에서 공영방송 MBC를 지키려는 기자들도 함께 기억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인사위에 회부된 4명의 기자 이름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김현경 기자, 이호찬 기자, 장인수 기자, 강나림 기자입니다. 뉴스 독립군 데일리 고발뉴스 2013년 8월 7일 수요일 순서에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임대한국 독립군의 백만용사야, 조국의 부르심은 네가 아느냐. 삼천리 삼천만의 우리 동포들 건실이 너와 나.